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를 존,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생애 마지막 한 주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 시간 중에 예수님은 어디서 머무셨을까요? 숙소가 어디셨을까요? 에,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안에 머무신 것이 아니라 밤이 되실 때 감람산으로 가셔서 감람산에서 이제 밤을 지내신 것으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감람산에서 어, 기도를 하시면서 밤을 보내시고 낮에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셔서 가르치시기를 어, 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은 감람산 근처에 있는 벳바게 혹은 베다니 마을에 있던 마리아와 마르다의 그 집에 유숙하였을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밤을 어디선가 보내시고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백성을 가르치시면서 그때 주신 비유의 말씀, 그 말씀이 오늘 말씀, 비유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역사가 대략 뭐 역사가에 따라서 성경에서는 육천 년 정도로 평가하고 있고, 또 세속적인 역사가들은 뭐 인간의 역사가 뭐 만 년이 되었다, 또 뭐 좀 그거보다 더 오래되었다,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역사, 이 유구한 인간의 역사를 여러분 한 장으로 정리해서 요약해서 쓴다면 여러분 그 한 장의 역사, 인간의 역사에 여러분은 어떤 내용들을 기록하시겠습니까?
숙제로 한번 집에 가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인간의 역사, 우리가 알고 있는 인간의 역사를 한 장으로 요약해서 쓴다. 저는 오늘 비유야말로 인간의 역사에 대한 가장 핵심적이고 아주 그 요약된 그런 기술이라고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만년의 육천 년의 인간의 역사를 한가 하나의 이야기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지혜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죠. 근데 이 역사에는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앞으로 있어야 될 이야기, 앞으로 있을 이야기, 미래에 대한 이야기까지 포함된 그런 온전한 그런 하나의 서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역사라고 하는 것은 있었던 일을 기록하는 것이 역사라면 우리가 이 서사는 내러티브라고 하는데요. 이 서사는 있었던 일이 아닐 수도 있지만은 있었던 일보다 더 실제적인 그런 해석과 의미를 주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는 서사라고 하는데요. 오늘 비유를 보면서 우리는 이 인간의 역사가 다름 아니라 죄의 역사인 것을 보게 됩니다. 동시에 이 이야기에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가 동시에 이 오늘 비유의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 문학적으로도 아주 아름답고 그런 치밀한 이야기면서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에는 물론 하나님이라는 존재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에서, 이 이야기에는 모든 사람, 여태까지 살았던 인간으로 태어나 이 땅에 살았던 모든 사람이 나름대로 이 이야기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이 이야기 속의 주인공으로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비유의 위대한 점이죠. 자, 이 비유, 이 비유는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아, 이제 타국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물론 이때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로 준다는 것은 고대 시대의 종주권 계약이라고 합니다. 종과 주인이 맺은 계약이에요. 이 계약에서 종은 주인에게 일정한 의무 조항이 있죠. 당연히 종은 추수 때가 되면은 자기가 그 일에서 얻은 그 소출의 얼마를 주인에게 바친다라는 그런 계약을 맺은 것이죠. 이거는 우리들도 상식적으로 알만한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때가 되어서 주인이 이제 이 종들에게, 농부들에게 종을 보내서 이제 그 소출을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농부들이 종을 어떻게 대했나요? 주인이 보낸 종을 때리고 내쫓아서 소출을 주지 않고 빈손으로 돌려보냅니다. 자, 근데 주인은 인내심을 가지고 세 차례나 거듭거듭 종을 다시 보내지만 농부들은 여전히 똑같은 그런 방식으로 종들을 때리고 또 내쫓고 때로는 죽입니다.
이제 포도원 주인이 고민에 빠집니다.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아, 이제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내가 아들을 보내면 이 농부들이 좀 다르게 대하겠지라고 기대를 하고 아, 이제 아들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재밌어요? <laughs> 재미가 없는 표정이에요. 자, 예수님은 지금 예, 완벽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 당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이야기하기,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이야기에 조금 모순이 있긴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복음서의 이야기를 다 끝내놓고 나면 이 복음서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인데, 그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이 아들이 결국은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이 아들이 누구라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이 포도원의 비유에 나오는 이 아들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복음서의 이야기의 끝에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이 비유를 통해서 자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이야기는 자기 자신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모든 인류의 이야기가 바로 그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 담겨, 담겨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주인이 보낸 이 아들이 예수라면, 그러면 이 포도원 주인은 당연히 누가 되겠습니까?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시죠. 자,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낼 때, 야, 이 농부들이 자기 아들을 어떻게 할까를 하나님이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이 농부들이, 악한 농부들이 아들을 죽일 거를 하나님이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예, 오늘 비유에는 그 이야기가 명확하게 나타나 있지 않죠. 주인이 내 아들을 보내면 농부들이 아마 존경하겠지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오늘 비유의 이야기는 나오지만은, 우리는 복음서의 나머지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우리는 이 비유를 다시 해석해 볼 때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주인께서 아들을 보낼 때 농부들이 자기 아들을 죽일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아들이 뻔히 죽을 거를 알면서 아들을 보냈느냐? 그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이 악한 농부들을 포함한 모든 죄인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아들을 뻔히 죽음의 자리로 보냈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를 놀라게 하는 거죠. 세상에 아들을 죽음의 자리로 내보내는 그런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감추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아들이 왔어요. 농부들이 서로 의논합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 인간들이 저지르는 악은요, 자기 혼자 그렇게 악을 저지르지 않아요. 대부분 서로 의논을 합니다. 의논해서 좋은 쪽으로 결론이 나야 될 텐데 대부분 인간들이 모여서 <laughs> 의논하면은 나쁜 쪽으로 결론이 나요. 예? 참 그 희한하죠. 그래서 이 예, 농부들은 우발적으로, 예? 우발적으로 어쩌다 실수를 해서 단독 범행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세 번이나 거듭해서 그 종을 때려서 내보낸 그 악행을 조직적으로 서로 합력하여서 이런 죄를 저지르는데, 이 이야기 비유를 보면은 농부 중에 어느 누구도 하나 나서서 우리가 그리하지 말자, 이건 너무나 악한 짓이다라고 반대 의견을 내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의 반 타의 반으로 다 이 큰 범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의논하는 얘기가 뭡니까? 이는 상속자니 그 유산을 죽이고 그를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이 농부들의 욕심은 명확하죠. 자기들이 종인데도 불구하고 주인의 것을 빼앗아 주인이 되어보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이 주인의 것을 빼앗는 것이 그렇게 큰 죄인가요? 나쁜 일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종이 주인의 것을 빼앗는 것 나쁜 일이에요? 그러면 뭐 그 종은 평생 종으로 살아야 되나요? 네? 평생 종, 종노릇만 했는데 한번 나도 좀 주인 좀 돼보겠다라는 그 욕심이 그렇게 나쁜 건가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아, 어쩌면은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은 현대인들에게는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종과 주인의 관계가 없는 그런 세상이라고 우리 생각하지만은, 그렇지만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종과 주인의 관계가 없, 없어졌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자유와 평등을 외치고 있지만은 엄연히 이 세상에는 종과 주인의 관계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런 질서로 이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잠언 삼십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으니. 세상을 진동시키고 세상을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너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그게 뭘 것 같아요? 뭘 것 같아요? 잠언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이것이 세상이 견딜 수 없는 그런 부조리고 불합리한 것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종이 자기 자리를 떠나서 주인의 것을 넘보는 거, 우리 생각에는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러면 그 사람은 계속 종으로만 살아야 돼? 라는 생각이 우리 속에 있다면 아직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의 깊은 질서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종이 주인에서 주인의 것을 넘보는 거, 그거 이 세상에서 제일 꼴불견이고 가장 치욕스러운 죄라는 것입니다. 종이 주인이 되는 것이 그렇게 나쁜 범죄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주인의 존재를 부인할 수는 있습니다. 주인, 그런 게 무슨 필요해? 주인 없어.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주인을 없애버리면 주인이 없어지는 것입니까? 우리가 주인을 부인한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포도원의 주인이 있는데 포도원의 주인을 죽여버리면 주인이 없어지는 건 아니죠. 주인은 주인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면 주인이 없어지는 게 아니야. 주인이 바뀌는 것뿐입니다. 누군가 또 주인의 역할을 합니다. 그죠? 주인을 죽여버린다고 해서 주인이 없는 포도주, 포도원이라는 건 없어요. 누가 주인이 되는 것입니까? 종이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주인을 죽이고 종이 된 그 종에게 또 주인이, 종이 있겠죠. 그 종의 종들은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자기 주인이 어떤 주인이에요? 주인을 죽이고 주인이 된 그런 종이잖아요. 그러면 그 주인의 종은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나도 저처럼, 나도 저처럼, 나도 저 사람처럼 주인을 죽이고 내가 한번 주인이 돼보자 라는 생각을 하겠죠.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을 부인하면, 하나님이 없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해버리면 결국은 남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할을 누군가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이 없다 해버리면 결국은 그 하나님, 누가 하나님이 되겠다는 겁니까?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없다라는 무신론자들, 철학자들의 생각, 하나님을 부인하는 그런 철학은 결국은 하나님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모든 문제에 대한, 우리 사람이 하나님처럼 모든 문제에 대한 최종적인 결정을 내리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 되겠습니까? 인간이 하나님이 되어서 하나님의 역할을 대신하는 그 세상은 어떤 세상이 되겠어요? 어떤 포도원이 되겠어요, 여러분? 끔찍합니다, 여러분. 끔찍합니다. 그것처럼 정말 절망스럽고 그것처럼 어둠이 닥치는 그런 세상이 없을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셔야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 세상을 다스려도 우리 인간의 죄가 이렇게 이 세상에 편만한데 그 하나님이 없어지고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이 세상 여기 앉아있는 누군가가 하나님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린다면 어떤 세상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이미 다 경험했어요. 사사기 시대, 왕조 시대, 히틀러와 스탈린이 다스리는 그런 인간 왕들이 다스리는 그런 잔인함과 부조리를 우린 역사 속에서 다 목도했습니다. 피의 역사요, 죄의 역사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왕을 죽이고 포도원을 차지해보고자 한 그런 인간의 꿈이 성취된 그런 결과죠. 여러분, 이제 예수님의 시대에 이 유대인들은 그 일을 어떻게 실현합니까? 이제 며칠이 지나면 그들은 하나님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잔인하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리고는 내가 왕이다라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야기 속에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자, 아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차지한 이 농부들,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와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예수님 묻고 있어요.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와서 이 사람들, 악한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여러분의 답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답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 본문에는 네, 뭐 간단하게 여러분 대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람들이 대답하지 않고 예수님이 대신 대답을 해주시죠. 그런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주변에 듣고 있는 사람들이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다. 지금 포도원을 맡고 있는 그 악한 농부들은 다 진멸해버리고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 것이다 라고 이구동성, 지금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악하지만은 정의가 뭔지는 알고 있어요. 모르지 않습니다. 뭐가 옳고 그른지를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이 대목에서 우리는 이제 그 선지자 나단과 다윗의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다윗이 이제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았죠. 여러분 잘 아시죠? 밧세바를 빼앗았습니다. 그때 선지자 나단이 와서 다윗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에 어떤 부자하고 가난한 사람이 있는데 이 가난한 사람은 암양 새끼 한 마리가 유일한 친구고 자기 재산이고 그래서 같이 자고 먹고 하면서 그렇게 그 양 새끼하고 같이 살았는데 이 부자가 와가지고 가난한 사람의 양을 뺏어서 자기의 손님을 접대하기 위해 죽였습니다. 다윗이 그 얘기를 듣고 뭐라 그래요? 다윗이 그 얘기를 듣고 사무엘하 십이 장 오 절에 보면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맹세를 하는 겁니다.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아니, 내가 다스리는 이 정의로운 나라 다윗의 왕국에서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인가. 그 사람이 누군지 잡아오라 이거예요. 내가 당장에 그를 죽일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사심으로 맹세합니다. 그렇게 맹세하자마자 다윗이 탁 깨달은 게 있어요. 뭘 깨달았어요? 아이고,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그 사람이네. 네? 그런 사람은 우리나라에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 반드시 죽여야 된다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 맹세한 그 사람이 그 가난한 자의 암양 새끼를 빼서 잔치를 벌인 그 부자가 바로 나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의 비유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다른 복음서, 마, 마가복음, 마태복음에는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그 백성들이 이구동성, 아, 그 악한 농부들은 다 죽이고 다른 사람에게 포도원을 줘야 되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희한한 것은 오늘 누가복음 십육 절 말씀에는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누가복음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아니, 그렇게 되지 말라는 게 도대체 뭐 어떻게 되지 말라는 거예요? 농부들이 주인의 아들을 죽이는 그런 악한 일을 하지, 했잖아요. 그런 악한 일이 있지 말아야 되겠습니다라는 뜻입니까? 아니면은 그런 악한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인이 와서 악한 농부들을 죽여야 되는데 죽이면 안 됩니다.
진멸.
죽이지 말아야 됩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어떤 뜻이에요? 그렇게 되지 말아야 라는 뜻이 어떻게, 어떤 뜻이에요? 예?
후자, 후자.
농부들이, 악한 농부들이 아들을 죽이는 그런 범죄를 저지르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뜻이겠어요? 아니면 주인이 와서 악한 농부들을 죽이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뜻이에요?
주인이 와서 악한 농부들을 죽.
예? 두 번째 뜻에 더 가깝죠. 우리가 읽을 때. 이상하지 않아요? 자기들이 속으로는 그것이 나쁜 일이기 때문에 주인이 와서 다 진멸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으면서도, 동의를 했으면서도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들을 이야기 속에 나오는 누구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까? 자기들을 이야기 속에 누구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농.
농부들, 악한 농부들로 자신들을 그렇게 동일시하면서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분명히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런 형벌은 나한테 좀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주인이 와서 나를 좀 용서해 줬으면 좋겠다. 그런 뜻을 지금 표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그런데요, 이 농부들의, 이 사람들의 반응에 대한 예수님의 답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자, 사람들은 그렇게 되지 말아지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냐면은 그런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된다. 사람들하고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성경의 예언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면서 시편 백십팔 편을 인용하십니다. 여러분 성경 가지고 계시면 시편 백십팔 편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요. 시편 백십팔 편을 한번 펴시고 이십일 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오늘 본문에 인용된 말씀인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일 절 읽습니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게 주께 감사하리이다. 여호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네, 거기까지요. 여기서 예수님은 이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 그리고 이 일을 누가 행한 것이라고요? 이렇게 된 것을 누가 이십삼 절에 보면 누가 행했다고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다. 이게 악한 농부들의 뜻에 의해서 이 아들이 죽은 것이 아니라, 이 일이 생겨난 것이 아니라 이미 아들을 보낼 때부터 이것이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일이 우리 눈에 기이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생각할 때 도저히 알 수 없는 신비로운 그런 일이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다. 이것이 농부들이 자기들이 왕이 되어서 한번 이렇게 돼보겠다고 하는 그 욕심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일어났지만 사실은 이 날은 알고 보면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이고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그런 날이다. 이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예수님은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집의 모퉁이가 되는 이 일이 반드시 성취되어진다라고 십자가 사건을 예수님 스스로 확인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건축자들의 이 버린 돌은 두 가지 상반된 역할을 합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어서 이 건축물이 세워져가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누구든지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라고 끝까지, 끝까지 이 이야기의 흐름에서 자신들의 역할을 파악하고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거부하는 자들에게 임할 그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사건으로 인하여 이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온전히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에 자기를 맡기는 그런 회개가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그 십자가의 사건에 걸림돌이 되어서 넘어지는 자에게 일어날 그런 심판의 그 심판의 사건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은 누구든지 깨어지겠고 또 이 돌이 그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겠다라는 것이죠. 자, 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뜻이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이것이 우리 눈에는 참 기이하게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 이야기를 듣고 우리는 우리의 삶의 그 의미를 찾아서 아, 이런 일이 바로 우리의 삶에 일어나고 있고 내가 바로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이 아들의 그 은혜와 또 십자가의 사랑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맡기게 되면은 우리가 바로 이 건축자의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님과 함께 지어져가는 집이 되는 것이고, 반대로 그 십자가를 믿지 않고 오히려 그 십자가에 걸려 넘어지는 그러한 악한 마음을 계속 품고 있는 자들은 결국 이 돌에 의하여 산산이 부서지는 심판에 이르게 된다, 이르게 된다라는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역사가 이 짧은 이야기 속에 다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은 이 비유를 어떻게 읽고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비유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세요? 그것을 우리가 이제 아직 써지지 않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선택이 우리에게 남아 있다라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비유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이 이 고난 주간에 이 비유의 의미를 올바로 깨닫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다시 한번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선택하는 그런 귀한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정하신 일이요 사람들의 눈에는 기이한 일이 되었습니다. 주님이여, 이 이야기는 지금도 진행 중이고 여전히 우리에게 선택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런 회개한 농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 이엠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어제는 선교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오늘은 이엠 사역과 중고등부 주일학교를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우리가 부흥회 기간 중에 우리 강사 목사님 말씀 주시기를 우리